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은혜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clears throat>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여호수아가 아이를 취하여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과 같은 큰 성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하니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가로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아모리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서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에 모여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도끼를 거두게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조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하여 죽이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도륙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벨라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아세가와 이르기까지 내리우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욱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고하되 이스라엘 목전에서 가로되 새 마을은 기브온에 머무라. 가라하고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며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기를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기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이 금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혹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가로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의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가로되 굴 어귀에 큰 돌을 둘러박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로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도륙하여 거의 진멸하였고 그 남은 닷 사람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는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으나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때에 여호수아가 가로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군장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가까이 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군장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희가 더불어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가시나무에 매어 달고 수겐 가지나무에 달린 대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하매 그 시체를 나무에서 내리어 그들의 숨었던 굴에 들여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날까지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과 왕을 쳐서 그 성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의 왕에게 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시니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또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붙이시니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때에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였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곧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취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더불어 돌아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일반이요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온 땅 곧 산지와 남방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물로 호흡이 있는 자는 진멸하였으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곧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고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단번에 취하니라.
다같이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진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올 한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싸우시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단번에 취했던 것처럼 이런, 이런 역사적이고 또 기념비적인 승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이 승리를, 넉넉한 승리를 경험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 장 일 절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아이를 취하여 진멸한 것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섹이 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왕은 여호수아의 명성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왕 아도니섹과 대조되게 기브온 거민들은 구 장 구 절에서 구 장 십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구 장 구 절에서 구 장 십 절, 기브온 거민들이 이제 여호수아에게 거짓말을 해서 화친을 맺은 후에 그것에 대해서 질책을 받을 때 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인하여 심히 먼 지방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명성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기브온 거민들은 여호와의 명성을 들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여호수아의 명성을 듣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아주 작은 차이인 것 같지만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보고 들을 때 그것을 사람의 일로 보는가, 그 이면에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는가, 이러한 것이 굉장히 큰 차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살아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들을 수 있는 눈과 귀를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브온 거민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거짓말로 이스라엘에게 화친했습니다. 이 기브온 거민들이 이제 다섯 개 나라가 연합해서 공격을 해왔을 때 이제 급히 여호수아에게 전언을 해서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기브온 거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본다면 얄밉게 우리를 속이고 계속해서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들, 기브온 거민들과 같은 사람들이죠. 늘 짐만 되고 도움만 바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와서도 완전히 믿는 사람을 헌신하지 않고 이렇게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좀 불확실하고 늘 부담스럽고 짐이 되는 존재들이 있죠. 그런데 이스라엘과 이 기브온 거민이 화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기브온 거민들이 이렇게 구조를 요청했을 때 이 여호수아는 이것을 건성으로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십 장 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로, 군사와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리고 십 장 구 절을 보시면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갑자기 이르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력을 다해서 구조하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올라갔습니다. 이 거리가 수십 킬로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곳에 도착해서 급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전력을 다하고 전략을 다해서 이 전쟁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떻습니까? 이제 저들을 치는데 날이 어두워지니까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이렇게 말했던 것이죠. 이렇게 기브온 거민과 같이 늘 우리에게 짐이 되는 사람을 위해서 지금 여호수아가 이 자연조차 하나님 저것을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연약한 타인을 위해서 드리는 중보기도, 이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되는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은 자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것을 그냥 문학적인 표현이나 아니면은 이 가나안 거민들이 믿었던 신들이 태양신과 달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과학적으로 해명하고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어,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드문 일이지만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실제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춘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라 믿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것이 정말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런 관점에서 보는 것보다는 나도 이 여호수아처럼 태양을 멈추게 해달라, 달을 멈추게 해달라 라고 기도할 만큼 그런 절박한 기도를 우리가 드리고 있는가, 이런 관점에서 우리들의 기도와 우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나에게 늘 짐과 같은 존재를 위해서 태양조차 멈추게 해달라고 드리는 그런 간절한 그 영혼 사랑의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 그 뒤를 보시기 바랍니다. 십 장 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십 장 십이 절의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쁘게 들으시고 그 목소리를 들으셨다는 것이죠. 올 한해 우리가 기도에 승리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pray like this 이렇게 말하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거든요. 우리가 기도의 모범들이 성경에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의 기도도 참 우리가 모범으로 삼을, 규범으로 삼을 참 귀한 기도입니다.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올 한해 성도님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이와 같이 하나님께 들림바 되는 그런 기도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군사를 동원해서 기브온 거민과 같이 얄미운 사람을 위해서 전력을 다하고 밤새 올라가고 그리고 또 급습을 하고 그리고 이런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십 장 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참 이 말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수고를 해도 하나님께서 힘이 되어 주셔야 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한 만큼만 거두면 참 재미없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가 기도한 것, 기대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큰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후드린 칼에 죽는 자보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떨어뜨리시는 우박에 죽는 자가 더 많은 하나님의 그런 나를 위해서 싸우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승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경험되어야 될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올 한 해 성도님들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박으로 우리의 대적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십 장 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 장 칠 절에서 이 군사들이 길갈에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십 장 십오 절을 보시면 다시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십 장 사십삼 절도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싸움의 헤드쿼터가 이 바로 길갈인 것입니다. 저는 이 길갈이 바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라고 믿습니다. 성도님들의 삶의 길갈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마치 보급 창고처럼 우리가 길갈이 있어야 전쟁에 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공급받는 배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 정말 그 자리에 부흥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시면 이제 혹이 사람들이 전하기를 다섯 왕이 숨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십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여호수아가 가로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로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먼저 이 다섯 왕을 척살하는 일에 먼저 시간과 군사를 쓰지 않고 거기를 돌로 막아놓고 도망가는 군사들을 쫓아서 먼저 그들을 치는 일을 먼저 하도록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삶의 우선순위가 바로 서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의 처리를 뒤로 하고 그 잔당들을 먼저 찾고 그들을 치는 일들을 먼저 하고 있는 것이죠. 리더는 이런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분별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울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 여호수아의 그 리더십에 빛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우선순위, 무엇이 중요한 일인가, 무엇이 더 소중한 일인가, 무엇이 더 가치 있는 일인가, 그런 기준으로 하는 것이죠. 삶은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Driven people, 쫓겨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called people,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가만히 우리가 살아갈 때 보면 바쁘다 바쁘다 소리를 입에 붙이고 달아요. 그 여유가 없습니다. 부르심을 받아서 중요한 순위에 따라서 가치 있는 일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바쁜 일들, 이렇게 그냥 수습하게 바빠서 맨날 driven, 쫓겨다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소명을 따라서 called people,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또 여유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나는 called people, 나는 부르심을 받아서 우선순위에 따라서 행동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눈앞에 있는 일들 수습하게 급급해서 맨날 driven people, 쫓겨다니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가? 한번 자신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십 장 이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왕들을 굴에서 데리고 나오라 라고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십 장 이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군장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밟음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렇게 군장들을 불러서 이 왕들의 목을 밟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군장들에게 뭐랍니까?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적국의 왕들의 목을 밟는다는 것, 물론 포로로 잡혀있지만 이것이 두려운 일이라는 것이죠. 왜 여호수아가 이렇게 밑에 군장들에게 이런 경험을 하도록 할까? 저는 이것이 여호수아가 혼자 그 승리의 경험, 그것을 독점하지 않고 밑에 이제 장차 큰 리더가 될 사람들에게 적군의 왕의 목을 밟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나눔으로 인해서 차세대 리더들을 키우고 있다. 승리의 경험을 나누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것은 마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과도 연관이 됩니다. 여기 예루살렘 왕을 비롯한 다섯 왕의 연합체가 이제 망하고 그들의 목이 밟히는 것은 사단의 결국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올 한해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대적들의 목을 밟을 수 있는 그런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승리하지 못하는 이유는 싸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싸움 자체를 피하기 때문에 승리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무기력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우리의 영적 전쟁을 감행조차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망가면 사십 년이고 싸우면 칠 일인 것입니다. 무서워할 때 사십 년 삥삥 돌았고 하나님 믿고 싸우니까 칠 일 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혹시 우리가 영적 전쟁 자체를 피하고 도망다니면서 질질 끌려서 사십 년을 혹시 살고 있다면 이렇게 담대함을 가지고 적국의 왕의 목을 밟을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대적의 목을 밟기로 결단하시고 올 한해 이런 큰 승리가 성도님들 개인의 삶과 또 우리 교회 위에 그리고 애틀랜타의 땅에 이런 승리가 경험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십 장 이십팔 절 이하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구절에서 그 동일한 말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절, 삼십 절, 반복되고 있는 말이 있어요. 제일 끝에 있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오 절, 삼십칠 절, 삼십구 절 발견하셨습니까? 뭐죠? 일반이었더라. 정말 실력은요, 한결같은 일반이었더라. 이게 실력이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순종입니다. 순종이 실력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적은 순종할 때 경험되는 것입니다. 기적하는, 순종하는 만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십니다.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말라. 이것은 그냥 인본주의적인 관점에서 볼 일이 아니라 죄의 싹은 확실하게 도말해야지만 된다는 것을 이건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일반이었더라. 십 장 삼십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이튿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에글론에서는 어떻습니까? 십 장 삼십오 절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속도가 점점 붙죠.
우리가 올 한 해 사시면서 이렇게 일반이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한결같은 태도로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시는 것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을 만든 안철수라는 사람 혹시 아십니까? 한국에서 젊은이들에게 큰 영향이 있고 또 매번 그 나라에서 조각할 때마다 입각 뭐 일 순위, 이 순위 매번 그렇게 이름이 많이 오르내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배울 게 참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안철수 씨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원칙이라는 것은 매사가 순조롭고 편안할 때는 누구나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칙을 원칙이 되게 만드는 힘은 어려운 상황, 손해볼 수밖에 없는 뻔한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지킬 때 생겨납니다. 상황이 어렵다고 나만 바보가 되는 것 같다고 한두 번 자신의 원칙에서 벗어난다면 그것은 진정한 원칙이 아니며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그것을 해결하고 돌파해 나가는 현명한 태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원칙은 수시로 변경 가능한 지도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정북을 가리키는 나침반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지도는 세월이 바뀌면 바뀝니다. 없었던 건물과 또 땅도 생기고 그리고 집도 생기고, 그런데 나침반은 언제나 정북을 가리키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일반이었더라 이 말씀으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나침반처럼 살아야 되는 것이죠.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매우 중요한 어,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쉬울 때는 원칙 다 지키죠. 어려울 때 지켜내는 것이 정말 원칙입니다. 이 원칙이 설 때 우리의 삶 속에 큰 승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 가나안 이 남부지방이 기브온 거민들을 돕기 위해서 시작한 전쟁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 남부 땅을 점령하는 그런 큰 승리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 이 승리의 약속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큰 승리하는 한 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